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부산에 한번 와봤습니다. 통상 이런 차들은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다양한 업체에서 진행하잖아요. 지금 방금 보신 로고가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JS 리무진에서 오늘 여기 부산 벡스코 행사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차량과 기타 정보를 드리려고 이렇게 갑자기 한번 카메라를 열어봤고요. 자, 부산에 한번 오랜만에 벡스코에 오니까 생동감 있고 좋네요. 이 차량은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말고도, 아유, 잘 안 들리셨죠? 죄송합니다. 카니발 말고도 여러분들 잘 아시는 벤츠 V클래스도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김 PD님 비롯해서 촬영해주고 계시고요. 자, 본 차량 중에 여러분 가장 핫하고 오늘 인기가 너무 많은 차량들이 하나 있거든요. 자, 저쪽에 한번 편하게 한번 가볼게요. 자, 보시면요. 바로 이 차량인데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시죠. 대표님들도 설명해주고 계시고, 그 바닥에 보시면은 시트가 하나 떨어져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놀랍게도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누가? 여러분들이. 3열에 말이죠. 자, 안에 한번 보실게요. 회전식 시트 및 그리고 고정을 해서 안마 및 무중력 상태의 다양함을 느낄 수 있는 특장 차량이 되겠습니다. 의전용 리무진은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JS 리무진에서 이렇게 오늘 이 친구를 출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는 현재 보시면은, 자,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사전 예약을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제 곧 이 친구가 페이스리프트가 됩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은 이 모델은 구형 모델이 되겠죠. 하지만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구형 모델이 됐지만 계속 공존하고 생산 및 판매를 하겠지만 LPI라는 가스차가 등장을 했고 그 친구가 하이브리드로 정말 연비 좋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모를 확인하시면은 최신 모델을 생각하시면서 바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이 모델도 최신형으로 가능하지만 이 모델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은 저쪽 한번 가볼게요. 짜잔. 자, 보시면 풀네임입니다. AG 어반 모델이 되겠고, 자, 5,990만원의 이 차량 파격적인 금액으로 여러분들만의 하이 리무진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시트의 여러가지 범위에서 느낌을 보시면은 고급지감을 느끼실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사실 방송을 좀 조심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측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난해 중국에 대한 미국 수지가 역대 최악을 77억 8천만 달러 마이너스 21년 만에
자, 한번 앉아볼게요.
한때 560억 달러 넘게 흑자를 낸 수출 텃밭이었다는 게 무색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뉴스도 잘 나오고, 지금 안마기 켜놓으셨다. 진동이 굉장히 세게 잘 오네요.
이런 최악의 성적표가 나온 건 사상 첫 상품수지 적자 영향이 큽니다.
1열에 대한 모습.
수지 적자가 100억 달러를 넘긴 겁니다.
우리나라의 중국으로 가는 수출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당히 좀 어려웠고, 반대로 이제 중국으로부터 우리 이제 2차 전지 관련된 그런 소재나 부품 이런 게 들어오는 게 많아져서.
반면 미국에 대한 유럽 수지는 역대 가장 큰 흑자를
자, 이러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데 가격이 5,990만 원입니다. 무엇보다 매력적인 것은 이렇게 시트를 탈거하고 분리를 해서 보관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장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점을 보면은 아무래도 소비자분들께서 많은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많은 짐도 실을 수가 있고 많은 분도 탑승해서 이동하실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죠? 그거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회전을 하시게 되면은 이 레버를 당겨서 여러분들 바깥쪽으로 당기시면 돼요. 회전이 되고, 지금은 행사장이니까 제가 하지 않고 전시장 JS 리무진에서 올라가서 경기 이천에서 한번 해놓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가능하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하시는 게 있어요. 그럴 일은 지금까지 한 건 있었나? 단 한 건도 아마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카니발이 전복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하이 루프가 버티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얘는요, 고하중, 그러니까 고강도예요, 완전. 그래서 웬만한 여기를 얘기해야겠다. 여기를 열면은 요 프레임이 나오잖아요. 요 프레임의 강도를 갖지 않으면 이 차 자체가 출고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까지 까다롭게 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 루프의 최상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바로 그거죠. 그래서 완전히 튼튼하게 견고하게 설계돼서 판매하고 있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전반적인 스타일은요, 하이 루프가 디자인적으로 최상위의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결실을 얻어서 이 비주얼로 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뒤쪽에도 시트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총 1열, 2열, 3열, 4열까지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아무래도 수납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탈거해서 뭔가를 다른 걸로 꾸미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차량도 지금 뒤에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차량만 집중적으로 보여드린 이유는 가성비가 너무 좋다는 거죠. 6천만 원 넘지 않아요. 근데 탈거도 가능하고 많은 사람도 탈 수가 있고 옵션도 풍족하고 완전 의전용 리무진이고 순정보다 더 좋고 순정보다 더 저렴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JS 리무진에서 많은 판매를 올리고 있는 그런 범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 스텝은 고정입니다. 고정식 말고도 있어요. 이게 문을 열거나 닫게 되면은 사이드 스텝이 들어갔다 나오는 게 있는데 그 모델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사이드 스텝이 자동 전개되는 방식이죠. 열려있나 모르겠네. 이렇게 요것도 선택이 또 가능해요. 근데 아무래도 가성비적인 걸 따진다면은 저 5,900만 원짜리 5,990만 원이죠. 그것도 괜찮지 않을까 또 보여집니다. 색상별로 그리고 느낌별로 다양성을 좀 받기 때문에 하이 루프의 차이점도 다소 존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김피디님께서 지금 열심히 촬영해 주고 계신데 지금 이 모델은 디아망이 되겠습니다. 차이점은 있어요. 지금 방금 보신 친구야. 옵션이 한층 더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얘는 거의 모든 범위가 전동화가 되어 있어요. 물론 아날로그 버튼도 상당수가 존재합니다. 인기가 정말 많고요. 디아망도 잊지 마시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정말 최상위 최고 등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한번 보시죠. 최상위 등급입니다. 거의 누워서 가도 편할 정도로 괜찮고, 제가 이렇게 섰는데 어때요? 이 정도 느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 자, 여기서 버튼을 통해서 한 번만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움직이면서, 얘는 이제 간이 시트라고 보셔도 되고 발 올리는 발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편안하게 보세요. 어때요, 여러분? 아주 손쉽죠? 이게 양쪽으로 되고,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은 사실 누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시 원상복귀가 됩니다. 정말 많은 횟수의 테스트를 하게 됐고, 얘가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 구간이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넣고 빼고, 그리고 여기도 꺼내고 넣고. 차량 가격은 2억이 넘습니다. 2억 2천만 원입니다. 그러나 그에 상응하는 모든 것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일단 벤츠 V클래스고, 자, 디스플레이 확인하시고 메인 조명을 한번 꺼볼게요. 자, 사이드 조명 켜게 되면 이렇게, 네, 한 번이 아니라 뭐 몇 천 번을 해줄 수도 있어요. 다시 끄게 되면 또 이렇게 됩니다. 은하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꺼졌다 켜졌다. 롤스로이스 벤틀리에서 볼 법한 그런 옵션이 되겠고, 메인 조명을 켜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자, 상부의 송풍구 라인도 한번 보시고요. 트렁크 공간도 창문만 별도로 열리고 트렁크도 별도로 열릴 정도로 독특성을 갖고 있는 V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요렇게 모습 확인하시고, 그죠? 다양성 있는 모습들 보시면서 참고하셔서 2억 2천만 원대의 차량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한번 보셨습니다. 나머지 영상도 계속 풀어나갈 테니까 한번 정보 얻어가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지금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JS 리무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